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도 손 꼭 잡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인사법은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 사람도 손 꼭 잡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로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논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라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이까 불가하니이까 한데, 예수께서 저희의 악함을 아시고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쇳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네 것이냐? 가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기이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에 예수께 와서 물어 가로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후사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 장가들었다가 죽어 후사가 없으므로 그의 아내를 그 동생에게 끼쳐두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저희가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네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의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아멘. 오해의 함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나와 여러분에게 오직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세상을 이기고 우리 신앙생활 방해하는 모든 원수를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만약에 삶의 본질을 모른다면 오해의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우리 삶의 본질을 모른다면 우리 삶의 본질이 도대체 무엇일까? 자, 나라고 하는 이 존재를 딱 놓고, 나라고 하는 존재를 놓고 나의 가치 기준이 어디에 있을까? 나의 가치. 나라고 하는 이 값의 기준이 어디에 있을까? 어, 어떤 사람은 세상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많이 아는 지식을 자기 존재의 가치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자기의 똑똑함을 자랑하기 위해서 어쨌든 막 만나는 사람들마다 자기의 지식을 내놓고 자기의 잘남을 내놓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지식이 자기 존재의 가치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요리를 잘합니다. 요리를. 문민옥 성도님 요리를 어떻게 잘하시죠? 전우기 성도님 요리, 우리 김승태 성도님이 더 잘하시나? 자, 요리를 잘하는 사람은 자기의 가치를 어디다 두느냐? 하, 요리 잘하는 데 둬요. 그래서 자신만만합니다. 요리에 관한 한, 요리에 관한 한 자신만만해요. 어, 유황오리에 자신만만한 우리 문민옥 성도님, 어떤 사람은 술에 관해서 자, 자신만만한 사람이 있어요. 술에 관해서. 야! 오늘 한번 술에 한번 빠져 죽어보자. 막 술을 막 물 마시듯이 막 퍼 마십니다. 근데 세상에 술을 이길 장사는 없습니다. 술을 계속 마셔보십시오. 술을 계속 마셔봐. 결국은 술이 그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언제 죽이느냐에 따라서는 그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차이가 있지만 술은 결국 그 사람을 죽여버려요. 술을, 술을 이길 장사는 없어요. 술을 많이 마시는 것이 이 사람의 가치야. 잘 마시는 것이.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어제 술 몇 병 먹었어. 어, 나 소주, 아, 나 혼자 이십 병 먹었어. 자기가 혼자 이십 병 먹어서 것을 상당한 가치로 이걸 우쭐해. 술 먹, 술 어? 먹고도 자기가 멀쩡하다는 걸 막 우쭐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보세요. 세상에서 이런, 이런 것들은 아무리 길어봤자 팔십 년 거예요. 팔십 년 것. 이 세상에, 이건 세상 가치예요. 그럼 우리의 가치는 어디다 두어야 되느냐? 우리의 가치는 생명에 두어야 돼. 여러분, 지식에 생명이 있습니까? 이 요리 잘하는 거에 생명이 있습니까? 이 술, 이 생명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가치는 어디에 둬야 돼? 생명에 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이 어디서 오느냐? 생명은 예수에게서만 온다는 거예요. 자, 보셔요. 지식에 관해서는 자신 있겠죠? 지식에 관해서는 자신 있을 거야. 지식에 관해서는. 그런데 이 지식이 자기를 구원합니까? 요리에 관해서는 자신 있을 거야. 그런데 이 요리가 자기를 구원합니까? 술에 관해서는 자신 있을 거야. 그런데 이 술이 자기를 구원합니까? 자, 이 사람, 이 지식 있는 사람들은 자기 속에 지식이 꽉 채워 있었기 때문에, 채워 있기 때문에 지식에 대해서 자신만만한 겁니다. 저기 이 요리를 잘하는 사람은 요리를 어떻게, 그렇다고 요리 못해 먹어도 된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가치성을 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막 자기 속에 어떻게 요리하면 이 맛있는가, 그런, 그런 어떤 기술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그 요리 실력이 나오는 거예요. 이와 똑같이 우리 속에 생명이 예수라, 예수라고 하는 그 예수 십자가의 피의 생명이 가득해 보십시오. 넘어져도 천국이요. 자빠져도 천국이요. 세상에서 망해도 천국이야. 이게 생명의 가치. 그래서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은 자, 육체의 어떤 환경을 만나고 가난하든 욕먹든 자존심이 상하든 어떻든지 간에 자신만만해. 생명이 가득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자신만만해. 예수의 생명이 자신만만합니다. 절대 불안하지 않아. 여러분, 예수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안합니까? 예수 없는 사람들이. 제가 목회 초년에 어떤 생각을 했느냐면, 자, 문화가 많이 발전할수록, 문화가 발전하고 우리가 이제 육체가 편하면 편해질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더 불안해질 것이다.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문명이 발전하고 문화가 발전할수록 사람의 마음은 불안해질 것이다. 그러면 그 불안한 마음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 이런 술도 아니고, 술 먹는 사람 보세요. 고민, 괴로워서 술 한 잔, 기뻐서 술 한 잔, 힘들어서 술 한 잔. 전부 뭐가 중심이냐? 술이 중심이야. 자, 그런데 그 불안한 마음, 답답한 마음, 그 마음을 예수로 채울 때 평안합니다. 없어도 평안하고, 있어도 평안하고, 욕먹어도 평안하고, 내 안에 예수의 생명만 가득해 보십시오. 아주 흔들리지 않지. 자신만만하지. 자신만만하지. 현엽이도 어제 현찰로 계산해서 카드로 계산했어? 카드로 계산했어? 이제 어제 유미선 집사님이 난타 연습하는 팀 식사를 사줘서 제가 같이 이제 갔습니다. 같이 갔어요. 제가 야, 나 콜라 좀 따라줘라. 콜라 좀 따라줘라 그랬더니, 아, 참 사이다 좀 따라줘라 그랬더니 사이다가 없어. 그랬더니 현엽이가 자신만만, 아줌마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주세요. 왜 그럴까? 왜 여기 주세요? 여기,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왜 그럴까? 아, 왜 자신만만이요? 있으니까 자신만만한 거예요. 얼마까지 쓰라고 그랬냐? 엄마가? 그 얘기는 안 했어? 있으니까 자신만만. 이와 똑같이 우리 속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면 자신만만합니다. 예수의 생명이 있으면 자신만만하다니까. 너 혹시 머릿속에 막 얼마 얼마 계산해봐 했지? 계산 안 했어? 어, 그냥 네 돈이 아니니까 막 사정없이 쓰려고 했구만. 자, 여러분, 누구 돈이요? 저 돈? 지 돈이요? 엄마 돈이에요. 지 돈 아니요? 엄마 돈이지. 여러분, 우리는 예수 생명 내 거 아니요, 예수님 거요. 여러분, 지 거 아니고 엄마 건데도 당당하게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아, 라면 사리 두 개 해주세요. 여기도 두 개, 저기도 두 개 해주세요. 다 누구를 통하냐? 현엽이를 통해서 시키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내 거 말고 예수님 것으로 영생함을 얻었다 이 말입니다. 내 것은 가치가 없어. 내 것은 가치가 없어요. 현엽이에게 돈이 얼마 있겠어? 지가 사줄 수 있겠어? 지 건 가치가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쓸모없어. 아무런 내가 영생하고 천국 가고 내 마음의 불안함을, 내 영혼의 불안함을 해결하는 일에 아무런 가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가치는 내 안에 예수가 채워질 때 가치가 있는 거예요. 자신만만하십시오. 자, 나는 아무리 세상에서 똑똑해도, 아무리 세상에서 무엇인가 기술력이 있어서 대단한 걸 만들 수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는 것도 아니고 불안함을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것, 우리 주님의 것, 주님에게 있는 것으로 생명을 누릴 수 있고, 이건 무궁무진한 거예요. 무한한 겁니다. 제한받지 않습니다. 악한 마귀 사단 귀신이 내가 믿음만 확고 부동하면 절대 빼앗기지 않는 것이 생명이라 이 말이에요. 자, 이 사람 이, 이, 이게 가치다. 내게는 내게는 이게 가치다. 내게는 이게 가치다. 오해죠. 이건 오해야, 오해. 자, 세상에 보면 이렇게 수집가들이 있습니다. 수집가. 어떤 사람들은 막 돌을 수집해요. 그래서 막 이런 돌을 발, 희한한 돌을 발견하면, 이야, 그래서 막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런 돌 하나가 막 몇백만 원, 몇천만 원씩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분, 그걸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그 화분에다가 이렇게 막 이상한 나무 이렇게 갖고 놓은 걸 분재라고 그러죠? 자, 모처럼 이성준 권사님 아는 거 남았습니다. 자, 분재 막 이 취미를 가져요. 이걸 또 엄청나게 가치로 여겨. 낚시하는 사람들을 보면 막 팔딱팔딱 뛰는 생선을 잡고 막 사진을 찍고, 그리고 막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이거 이 큰 걸 잡았다고 그걸 가치로 여겨. 여러분, 우리는 이게 가치가 아니요. 참, 이, 이, 얼마나 이게 낭비입니까? 이게 얼마나 낭비요. 돌 하나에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몇천만 원씩 막 해서 이게 얼마나 이게 낭비요. 이게, 예? 나는 더 답답한 것이 뭐냐면, 자, 더 답답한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이런 이런 보통 흔히 애완동물이라고 해요. 애완동물. 애완동물에게 막 한 달에 수십만 원, 수백만 원씩 뭐 수술하느라고 수백만 원씩 쓰는 거 보면 참 어째서 여기에다가 가치를 둘까? 여러분, 짐승의 가치가 아니고 우리 인간이 가치이지. 하나님이 보실 때 짐승이 가치가 아니에요. 우리 인간이 가치지. 자기는 먹지도 못하면서 애완동물에게는 얼마나 지극정성인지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가슴 터질 일입니까? 이것들이. 이런 일들이 얼마나 가슴 터질 일이에요. 이런 일들이. 에? 자, 이게 얼마나 이런 것들이 오해냐 이 말이에요. 이게 이게 이, 여기에 가치를 둔 이것이 얼마나 오해야. 여러분, 이런 오해 때문에 생명을 못 만나는 거예요. 오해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소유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해 때문에 예수를 안다고 하지만 예수를 잘못 알고 있어. 오늘 여기 바리새인들 보십시다. 얼마나 오해가 충만한가. 지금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오해가 충만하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왜 바리새인들이 오해했습니까? 왜 바리새인들이 왜 바리새인들이 왜 오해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오해한 이유는 자기 자신들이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대단한 선상에 올려놨다 이 말이에요. 자기 자신을 높은 자리에 올려놨어. 자기 자신을 높은 자리에 올라와, 자기 자신을 높은 자리에 올라와 있으니 예수님이 보이겠습니까? 우리는 낮은 자리에 임해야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낮은 자리에 임할 때, 여러분 그러니까 보십시다. 높이 있으면 낮은 게 안 보여. 더 높은 것만 보이지. 자, 우, 자 계속 노, 높아져 봐. 어디로 자꾸 높아질 때 아래를 보겠어요? 위를 보겠어요? 더 높아지려고 위, 더 위로 보지 않겠어? 어? 낮아봐. 자기 자신을 낮아봐. 주님이 보이지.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요. 낮은 대로 임하소서. 어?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이 왜 오해하냐? 자기 자신이 대단한 존재로 착각하기 때문에 오해하는 거야. 자기 자신은 율법을 잘 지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볼 때 바로 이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대단한 존재로 착각한 자기 자신을 오해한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오해하지 마세요. 오늘 한국교회 성도들이 꼭 지옥 갈 자처럼 신앙생활 해가면서도, 꼭 지옥 갈 자, 지옥 갈 자처럼 신앙생활 해가면서도 천국 갈 줄로 자기는 착각하는 거예요. 뭐가 이렇게 만들었나느냐? 잘못된 예정론. 여러분, 예정론, 성경에 예정, 예정이라는 말이 여러 번 나와요. 예정. 예정이라는, 예정이라는 말 자체가 잘못됐다는 소리가 아니요. 예정을 오해하니까, 예정을 오해하니까 자기 자신은 신앙생활을 개떡같이 하면서 천국 갈 줄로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선택과 예정을 잘 이해할 줄 알아야 돼. 자, 거듭남과 거듭남과 선택과 예정을 잘 이해해야 돼요. 나중에 우리 성도들 시간 되면, 자, 시간 되면이 아니라 반드시 다뤄줘야죠. 예정과 예정이 무엇인지, 선택이 무엇인지, 거듭남이 무엇인지. 여러분, 이런 오해 때문에 자기 자신은 신앙생활 개떡같이 하면서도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간 줄로 착각한다니까. 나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오해를 풀어버리고 바른 진리의 지식을 가지고 신앙생활 가치 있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치, 여러분의 가치 기준을 절대 세상에 두지 마세요. 신앙생활에 두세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데 두세요. 여러분의 가치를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죄를 이기고 육신의 소욕을 이기고 막 금요일날 말씀을 드렸듯이 막 감정을 절제, 하나님의 능력으로 절제하는 여기에 여러분의 가치를 둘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침례 요한이가, 선지자 요한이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을 바라볼 땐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너 얼마나 답답하냐, 얼마나 답답하냐. 이 오해 때문에 스스로 자기 자신, 왜 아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그리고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선민 이스라엘의 백성으로서 자기들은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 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선택하셨죠? 그러면 선택한다고 다 구원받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선택한다고 다 구원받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선택한 것이 아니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선택한 겁니까? 착각이라 이 말 이 자체가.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자기 자신들을 구원해 주는, 구원해 주기 위해서 선택했다고 착각하는 거야. 구원해 주려고 선택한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서 선택한 거예요. 예수님을 이 땅에 출산시키기 위해서 선택한 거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인류의 죄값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선택한 거예요. 자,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섭리의 경륜에 들어가 있지 못하면 지옥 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섭리의 경륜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자기 자신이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를 해결할 메시아가 와야 된다. 이 죄를 해결해 주실 메시아가 와야 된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이 죄를 인정하고 성막에서 짐승을 잡아가면서 자기의 죄를 해결하실 메시아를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하나님의 섭리의 경륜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구원받는 거지 선택됐다고 다 천국 가는 게 아니라니까.
이해하십니까? 선택이 되었다고. 그러면 왜 선택했느냐? 왜 선택했느냐? 이스라엘을 선택한 이유가 뭐라고요? 예수님을 이 땅에 출산시키려고 선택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이 사실을 제대로 알았어 봐. 이야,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을 선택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얼마든지 하나님의 섭리의 경륜 속에서 없으면 들어가지 못하면 나는 버림받는다. 나는 버림받는다 하고 빨리 자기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죄인임을 고백해야 되는데 뭘, 뭘 자랑했어? 자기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탈락될 수밖에 없다니까. 어디서 온 거야 이것이? 이것이 바로 오해의 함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와서 천국, 천국 간다고 착각하지 마. 교회 나와서 천국 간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예수를 믿어서 그 믿음이 내게 생명이 되어야 돼. 그 믿음이 내게 생명이 되려면 반드시 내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죄인됨을 고백해야 돼. 아니 어제 내가 어제 죄인됨을 고백했는데 오늘 또 죄인임을 고백하라고? 날마다 고백해야 돼. 왜? 우리 인간은 날마다 죄를 져. 날마다 죄를 피할 수 없어. 날마다 내 자신을 못 다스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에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가 필요한 사람인데, 여기 지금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자기 자신을 오해하는 거, 예수님을 오해하는, 하나님의 뜻을 오해한다 이 말이에요. 자기 자신은 선민이라는 거예요. 선민. 선민이 뭐예요? 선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거예요. 선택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자신들은 천국 갈 줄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와 나사로의 사건에서도 부자가 자기 자신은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선택받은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확실히, 더군다나 하나님의 축복에서 부자까지 되었는데 확실히 천국 갈 줄로 착각했지. 그래서 음부에 팍 떨어지는 떨어져서 아브라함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아브라함 아버지라고 부른 이유가 뭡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세상에서 천국 갈 줄로 확실히 착각했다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오해의 함정이라 이 말이에요. 산성중앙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을 오해하지 마세요. 바리새인들처럼 여러분 자신을 오해하지 마세요. 또 가룟 유다처럼 여러분 자신을 오해하지 마세요. 가룟 유다 보십시다. 자기 자신이 예수를 잘못 팔았구나. 팔 때는 자신만만하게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았어요. 은 삼십에 자신만만하게 팔았다니까. 잘못 팔았다는 걸 깨달아서 못 깨달았어요?
못 깨달았어요? 잘못 잘못 판 거 깨달았어요? 못 깨달았어요? 이성진 권사님 한번 대답해 주세요. 잘못 깨, 잘못 판 거 깨달았어요? 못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잘못 판 거 깨달았어요? 못 깨달았어요? 여보세요? 잘못 판 거 깨달았어요? 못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잘못 판 거 깨달았어요. 자, 깨달았어. 그러면 깨달았으면 뭐가 나와야 돼? 회개가 나와야지. 깨달았다는 것은 자기 자신이 죄를 졌다는 거잖아. 그러면 자기 자신이 죄를 졌으면 회개가 나와야지. 그래야 여기에 회개하는 순간 생명이 임하지. 죽음이 떠나가지. 그런데 죄를 졌다는 사실을 깨달았는데 자기 자신에게 양심의 가책이 어디로 몰고 돌아갑니까? 자살로 몰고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오해라는 거야. 깨달았을 때 자기 자신을 자살로 몰고 가. 양심의 가책 속에서 오해야. 깨달았을 때 회개하고 생명을 얻는 것이 진리야. 이것이 우리에게 복음의 사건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아무리 잘한다고 잘하는 그것 때문에 천국 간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신앙생활 교회에서 아무리 충성 잘한다고 그걸로 천국 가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충성 잘한다고 그걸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전도 잘한다고 그걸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뭐로 천국 가느냐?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고 생명을 얻어야 천국 가는 거예요. 충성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해서 생명을 얻은 자가 감사해서 하는 것이 충성이야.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해서 생명을 얻은 자가 감사해서 전도하는 것이 하는 것이 전도라 이 말이에요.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해서 생명을 얻은 자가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요. 여러분, 내가 전혀 회개와 상관없이 생명이 없는데 교회에서 충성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이쁘게 봐주시겠지? 에? 이쁘게 봐주시겠지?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잘 봐주시게 천국 가겠지? 꼭 무슨 신앙이냐? 바리새인과 같은 오해의 신앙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는 세상에서 그렇다고 충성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전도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야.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고 생명을 얻은 사람의 이 벌써 영적인 본능은 영적인 본능, 살아있는 생명을 가지고 살아있는 살아있는 사람의 영적인 본능은 충성하게 되어 있고 전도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내가 충성하고 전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유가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영적인 본능 속에서 해야지, 영적인 본능과 상관없이 그냥 내가 아까 말했듯이 아, 나는 세상에서 이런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나는 지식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난 잘 가르친다고, 그래서 세상에서 잘 가르치는 그 가르침으로 가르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걸 가치 있게 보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먼저 뭘 얻어야 돼요? 먼저 생명을 얻어야 돼요. 먼저 뭘 얻어야 돼요? 생명을 얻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뭘 얻어야 돼요? 생명을 얻어야 된다니까. 생명을 얻어야 된다니까.